엔터 방송 배수정 기자 승인 2019.0 2.24 17시 31분 댓글 조회수 137. 배수정 기자, 런닝맨에서는 유재석이 양세찬에게 배신을 당하고 전소민과 팀결 성을 하고 김종국에게 애교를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24일 방송된 sbs 런닝맨에서는 유재석, 지석진, 이광수, 하하, 전소민, 양세찬과 함께 위대한 전쟁 레이스를 진행했다. sbs 런닝맨 방송 캡처. 이번에는 멤버들에게 자율적으로 팀을 결성하는 미션이 진행됐는데 팀원을 모으기 위해 눈치 싸움을 벌였다. 특히 유재석은 가장 먼저 막내 양세찬에게 전화를 걸어 팀 결성을 도모했고 양세찬을 철석같이 믿고 약속 장소로 이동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양세찬은 오지 않았고 뒤늦게 배신당한 걸 알아챈 유재석은 허탈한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막내 양세찬에게 뒤통수를 맞은 유재석의 굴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결국 유재석은 전소민과 팀을 이뤄서 시민들과 게임을 하기로 했고 양세찬은 송지효와 팀을 짰다. 전소민과 유재석은 각각 시민들과 짝을 이뤄서 볼링 대결을 유재석 팀이 선전했다. 한편 이광수는 하하로 팀이 돼서 시민들과 3.6.9 게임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유재석은 이광수와 함께 그동안 방송 조작이 아니냐는 의심을 살 정도로 놀라운 불운을 선보였다. 심지어 이광수는 바로 지난달 방송에 달걀 복불복 미션에서 30개의 달걀 중 단 하나의 날달걀에 당첨되기도 했다. 이번에는 유재석은 이광수와 함께 통아저씨 미션을 하게 됐고 이광수는 제발 통아저씨가 나올 것 같은 구멍 하나만 알려달라고 사정했다. 또 유재석은 이어진 미션에서 도 김종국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평소에도 할 수 없는 애교를 선보이면서 시청자들의 개 웃음을 자아내게 했다. sbs 런닝맨은 매주 일요일 오후 4시 50.
Bun Bang Song Dunda.
광희, 유재석 보려고 휴가 때 런닝맨 촬영장 찾아가 런닝맨 이광수, 여자친구 이선빈 9살 나이 차 극복한 열애의 눈길 런닝맨 홍진영 광고 촬영 중 깜짝 출연 김종국 송지효와 미우새 커플 vs 런닝맨 커플의 삼각기류 런닝맨 유재석 x 지석진 x 전소민 이색한 시 3위 홍어라면 먹고 이광수는 포기. 다. 음은 청국장집 런닝맨 이광수 김 종국과 대결 평양냉면 vs 홍어라면 더 싸. 게 먹기 승자는 런닝맨 이광수 이 선빈 해변 가서 도도한 비주얼 뽐내 누 굳은 반할 분위기 런닝맨 이광수와 열 에 이선빈 언제 봐도 청초한 미모 둘 위 나이 차이는 런닝맨 이광수 이선빈 음료수 들고 새침함 가득 반할 것 같은 비주얼 런닝맨 이광수 이 선빈 세상 무해한 미소 지어 반할 것 같은 비주얼 아이들 우기 중국판 런닝맨 새.